친구들 안녕! 냠냠 요리터의 냠냠이에요. 오늘은 냠냠이가 신기한 요리를 가져왔습니다. 힌트를 주자면 음, 치킨 케이크랑 조금 비슷한 요리예요. <laughs> 오늘의 요리는 바로바로 짜잔! <laughs> 이게 뭘로 보이나요, 여러분? 왠지 뜨거운 불판에다가 구워 먹어야 될 것 같은 삼겹살로 보이지 않나요? <laughs> 네, 오늘은 삼겹살에 옷을 입은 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laughs> 재밌겠죠? 젤리는 크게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버전은 젤라틴으로 만드는 젤리, 두 번째 버전은 한천가루로 만드는 젤리, 이렇게 두 종류로 나뉘거든요. 먼저 첫 번째, 젤라틴이 뭐냐면 우리 친구들 돼지 껍데기 알죠? 네, 그 돼지 껍데기 먹으면 식감이 어때요? 네, 되게 쫄깃쫄깃하고 탱탱하잖아요. 네, 그런 돼지 껍데기 같은 동물들의 연골이나 가죽에서 뽑아낸 콜라겐으로 만드는 게 젤라틴이에요. 그래서 젤라틴은 동물성 식품이라고 불리고요. 이 한천가루는 우뭇가사리에서 우무를 추출해가지고 가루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 한천가루는 식물성 식품이에요. 젤라틴으로 만든 젤리를 많이 먹으면 살이 쪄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어, 우뭇가사리, 한천가루, 우뭇가사리랑 이 한천가루로 만든 음식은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많이 불리거든요. 왜냐하면 칼로리가 영이에요. <laughs> 근데 젤라틴으로 만든 젤리와 한천가루로 만든 젤리, 이 두 가지에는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바로 식감에서요. 오늘 냠냠이가 만들 이 젤리는 한천가루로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편의점에서 샀을 때 젤리는 이 젤리예요. 근데 얘는 젤라틴으로 만든 젤리거든요. 이 두 개가 겉보기에는 같아 보이지만 뒤에 냠냠이가 시식을 할 때 둘 식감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우리 친구들 나중에 확인해 보세요. 알겠죠? 그러면 우리 얼른 삼겹살 젤리 만들러 가볼까요?
그릇에 식용유로 코팅을 해줄게요. 구석구석 꼼꼼하게 잘 닦아주세요. 오늘 젤리는 중탕으로 만들 건데요. 그릇에 밀키스를 넣고 설탕 한 스푼에서 두 스푼, 그리고 한천가루를 넣고 골고루 골고루 저어주세요. 충분히 다 섞이고 나면 물엿 일 작은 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다음으로 살코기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빨간 주스도 그릇에 담고 설탕 한 스푼에서 두 스푼, 그리고 한천가루, 색이 조금 약한 것 같아서 저는 딸기 분말을 조금 넣었어요. 없는 친구는 생략해도 됩니다. 골고루 골고루 가루가 잘 풀어질 수 있도록 저어주세요. 조금 큰 믹싱볼에 한꺼번에 양을 다 넣고 만들어도 되지만 그릇 크기에 따라 들어가는 양이 다 다를 수 있으니 전체 양의 삼분의 일씩 나눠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릇의 제일 바닥 부분에는 두툼한 비계층을 먼저 깔아볼게요. 냉장고에 일 분만 넣어서 굳혔다가 빼줄게요. 너무 오래 냉장고에 넣어두면은 그 다음 위에 살코기 부분과 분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딱 일 분만 넣었다가 빼주세요. 표면이 좀 굳었다면 다시 뜨거운 물에 그릇을 담궈서 녹여주세요.
살코기층을 부어볼게요. 아까 비계보다는 조금 얇게 부어주세요. 젤리를 보니까 두 번째 살코기 부분과 세 번째 비계 부분이 섞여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도 이런 효과를 한번 줘볼까 해요. 포크를 가지고 살코기 위 표면 한 삼분의 일 정도를 포크로 살살 긁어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세 번째 비계 부분을 부어주세요. 또 굳으면은 그 위에 또 살코기를 붓고 골고루 펴주세요. 그리고 또 비계를 부어주세요. 제일 위에 살코기는 제일 첫 번째 비계를 부었을 때처럼 조금 두툼하게 부어주세요. 작은 칼을 그릇과 젤리 사이에 넣어서 빈틈을 조금씩 만들어 줄게요. 그릇을 도마에 엎고 그릇만 빼볼게요. 두께는 자르고 싶은 두께로 잘라주세요. 자른 거는 스티로폼 접시에 담아볼게요. 왠지 이 그릇에 담아야 더 리얼감이 살 것 같죠? 계속 잘라서 예쁘게 예쁘게 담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삼겹살 젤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아까 우리가 살코기랑 비계 부분을 섞으려고 포크로 긁었는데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요. 스티로폼 접시에 랩을 씌워주면 더 감쪽 같겠죠?
그리고 아까 샀던 젤리 비닐에 붙어있던 스티커를 조심조심 떼서 랩 위에다가 살포시 붙여볼게요. 와, 진짜 삼겹살 같은데요? 통삼겹? 냠냠이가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일단 먼저 이 껍질을 빼볼까요? 우와, 진짜 이 스티커는 냠냠이가 그 편의점에서 산 껍데기에서 조심조심 뗀 거예요. <laughs> 진짜 그 정육점 라벨지 같지 않아요? 짜자잔. 와, 이건 약간 두툼해서 통삼겹 느낌인데? 통삼겹? <laughs> 자, 그럼 한번 먹어봐야겠죠? 먼저 첫 번째, 젤라틴. 젤라틴은 보세요. 쭉, 쭉 이렇게 늘어나요, 젤라틴은. 네, 그만큼 얘가 탄성이랑 점성이 되게 좋거든요. 되게 말랑말랑하죠? 자, 그럼 이걸 먹었을 때 식감은 어떨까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되게, 음, 쫄깃쫄깃해요. 그냥 우리가 먹는 일반적으로 먹는 젤리 맛. 음, 쫄깃쫄깃. 음. 그리고 여긴 약간 딸기 맛이 나네요. 그럼 우리가 만든 한천가루 젤리 먹어볼까요? 우와, 진짜 두툼하다. 여러분 보여요? 진짜 두툼하죠? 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얘는 뭐 늘어나진 않아요. 이렇게 잡아당겨도 안 늘어나거든요. 안 늘어나요. 네. 그럼 느낌이 되게 좀 딱딱, 딱딱해요. 약간 양갱. 어, 한천가루는 양갱을 만들 때도 쓰기 때문에 약간 양갱 같은 느낌? 삼겹살 양갱 같은 느낌? 음, 먹어볼게요.
음. 맛은 있어요. 음. 맛은 오히려 이것보다 파는 것보다 우리가 딸기가루도 넣고 또 밀키스에다가 우리는 또 그 과일 주스까지 넣어가지고 더 새콤하고 달콤하고 맛은 더 있어요. 맛은 진짜 맛은 더 있는데 식감이 <laughs> 식감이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이걸 손으로도 보면 아는데 그냥 이게 그냥 바스러져요. 그냥 이렇게. 아, 이 맛에 젤라틴으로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식감은 진짜 별로네요. 바스러지다 보니까. 이거는 밀키스 맛이잖아요. 음, 맛은 있는데 식감이 참 좀 그러네. 음. 이게 이렇게 탱탱하려면 젤라틴이 진짜 많이 필요하대요. 젤라틴을 진짜 많이 넣어야 되는데 그냥 조금만 넣으면 우리 그냥 그 푸딩 있잖아요. 푸딩. 어, 그런 푸딩처럼 되게 흐물흐물 거려가지고 이렇게 좀 단단하게 만들려면 젤라틴이 진짜 많이 필요하대요. 그래가지고 그 젤라틴도 넣고, 근데 그 젤라틴에 특유의 약간 그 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젤라틴을 너무 많이 넣으면 그 향 때문에 이렇게 더 안 좋대요. 못 먹는데요. 그래가지고 몸에 안 좋은 젤라틴을 많이 넣는 것보다 한천가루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만들었는데 와, 식감은 진짜. 오늘 냠냠이와 한천가루로 만든 삼겹살 젤리가 재밌었고 신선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꼭 <laughs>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